네, 오늘은 빅데이터와 관련된 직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어, 빅데이터와 관련해서 어떤 직종이 있고 꼭 그것들이 각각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보는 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빅데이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포지션은 저번에 설명드린 data scientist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데이터 분석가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죠. 직역하면 데이터 애널리스트인데, 음, 네, 데이터 애널리스트도 다뤄볼 거고, 이거랑 비슷하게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데이터 엔지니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포지션이 각각 뭐라는 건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셨으면 뭐 네이버나 구글에서 아마 찾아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뭐 찾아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게 정의가 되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저도 동의를 해요. <clears throat> 정의가 아직 명확하게 내려지진 않았다는 사실에 동의를 하고, 뭐 article마다 다르게 설명하는 것도 많고 똑같은 롤 같은데 회사마다 다르게 부르거나 이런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 어떤 포지션이 어떤 일을 하는지 가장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직접 job posting을 찾아보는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저는 이걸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제가 그동안 어, job apply 하면서 봤던 그런 job posting들을 기반으로 거기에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제가 미국에서 job apply 하면서 본 job posting만 수천 개는 될 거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네 개의 직종을 다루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가장 먼저 data scientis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Data scientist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좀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고 다른 포지션이랑 비교하기 위한 어, baseline으로 설정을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data scientist한테 요구되는 필수 스킬 중에 하나는 머신러닝이랑 데이터 mining. 머신러닝이랑 데이터 마이닝이 어떻게 다르냐, 뭐 이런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영상을 별도로 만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가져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SQL skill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스킬도 필요합니다. 가장 많이 요구되는 프로그래밍은 R이나 파이썬이고, 둘 중에서는 파이썬을 요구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머신러닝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그 백그라운드 지식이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통계적인 지식도 상당 부분 요구되는 편입니다. 그런데 그 통계적 지식이 통계학과를 전공해야만 알 수 있는 수준의 깊이 있는 수준까지는 안 가더라도 사실 실무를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문제가 되는 부분은 오히려 인터뷰 볼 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뷰 볼 때 통계적인 질문도 상당히 많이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data scientist 포지션을 구하기는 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머신러닝 혹은 뭐 데이터 마이닝, 그리고 통계적 지식, 어, R이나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스킬, 그리고 데이터를 불러오기 위한 SQL, 이렇게 네 가지가 data scientist에서 거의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특정 data scientist 포지션은 이런 것들도 요구해요. 첫 번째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해를 요구하는 데이터 사이, data scientist 포지션도 있습니다. 뭐 알디비엠에스나 Hadoop, 뭐 데이터 파이프라인, 이티엘 할 줄 아냐 이런 거 물어보는 data scientist 포지션도 있고, 두 번째는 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만큼의 프로그래밍 스킬을 요구하는 data scientist 포지션도 종종 있어요. 이런 경우는 아무래도 좀 product 중심이 되는 회사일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비아이 tool, 그 business intelligence 소프트웨어 있죠. 뭐 Power 비아이라던가 어, Tableau 가장 대표적인 비아이 tool인데 이런 것들을 할 줄 아는지 확인하는 포지션들도 종종 있습니다. 일단 data scientist에 대한 설명은 딱 여기까지 드리고, 이거에 비교를 해가면서 좀 데이터 애널리스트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게요. 데이터 애널리스트도 뭐 데이터를 분석하고 거기서 뭐 insight를 찾고 때로는 예측도 하고, 어떻게 보면 하는 일이 data scientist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 음, 수많은 데이터 애널리스트 job posting을 보면 요구된 스킬이 조금 달라요. 보통 구글 Analytics나 Adobe Analytics 같은 이런 것들을 많이 요구하고, 음, 데이터를 불러오기 위한 SQL skill을 요구하는 거는 data scientist랑 동일합니다. 통계적 지식도 어느 정도 요구를 하고요. 근데 막 data scientist처럼 그렇게 깊은 수준의 통계적 지식을 요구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한번 언급했던 비아이 tool. 비아이 tool 같은 경우는 data scientist에게서보다 데이터 애널리스트한테 더 많이 기대되는 어, 스킬 중에 하나예요. 아무래도 reporting하거나 대시보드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일이 많기 때문에 데이터 애널리스트는 비아이 tool도 좀 잘 다룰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씩 데이터 애널리스트 포지션인데 머신러닝 지식을 요구하는 포지션들이 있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뭐 파이썬이나 R 같은 프로그래밍 스킬도 요구하는 포지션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뭐 대다수는 아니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이하 정도의 데이터 애널리스트 포지션이 네, 이런 스킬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애널리스트가 뭐 프로그래밍 스킬도 있고 머신러닝도 할 줄 알면 도대체 아까 얘기했던 data scientist랑 뭐가 다르냐? 사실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이런 부분이에요. 똑같은 역할을 하는데 어떤 회사에서는 data scientist라고 부르기로 하, 부르기도 하고 어떤 회사에서는 데이터 애널리스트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한번 말씀드릴게요. 비즈니스 애널리스트가 정말 설명드리기가 어려운 게 데이터 애널리스트랑 너무 비슷합니다. Job posting을 보면은 비슷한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뭐가 어떻게 다르다 딱 정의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걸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면 구분 지어 놓은 article들이 많습니다. 이거랑 이거랑은 다르다. 뭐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는 뭐 비즈니스의 의사결정하는데 focusing을 두고 뭐 분석을 하는 것이고, 뭐 데이터 애널리스트는 데이터 수집이나 처리 뭐 이런 것들에 focusing을 두고 분석을 한다고 하는데, 결국 데이터 애널리스트도 비즈니스에 영향을 끼치는 방향으로 데이터를 분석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뭐 데이터가 지금처럼 많아지기 전에, 빅데이터가 오기 전부터 있었었던 포지션이기 때문에 뭐 그냥 단순히 기존에 있는 레포트들을 보고 분석을 한다거나 재무제표를 본다거나 혹은 외부 요인들을 분석해서 비즈니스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그런 분석을 하는 역할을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빅데이터 시대가 도래하면서 데이터 애널리스트가 하는 일이랑 굉장히 비슷해졌다고 생각해요. 대부분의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포지션들이 현재 비아이 tool, 아까 말씀드렸던 파워 비아이나 Tableau 되게 많이 요구하고 있고, 어, SQL skill 요구하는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포지션도 많고요. 그리고 데이터 애널리스트와 똑같이 어도비나 구글 애널리틱스 같은 분석 스킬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들으면 사실 데이터 애널리스트랑 거의 차이가 없죠. 그런데 뭐 비즈니스 애널리스트한테서 머신러닝이나 프로그래밍 스킬을 요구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프로그래밍 뭐 파이썬 좀 할 수 있으면 뭐 플러스다 이런 경우는 있어도 뭐 머신러닝 스킬이 필요하다 이렇게 공지된 job posting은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또 하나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라는 이름이 데이터 애널리스트랑 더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많은 미국 대학원에서 어, 빅데이터 관련된 석사 프로그램을 Business Analytics라는 이름으로 엄청 많이 만들고 있어요. 제가 어, 졸업한 학과도 이름은 좀 다르지만 비슷한 성격을 가진 학과인데, 이런 학과들은 대부분 뭐 engineering school이 아니라 비즈니스 school에 있어서 비전공자들 대상으로 어, 빅데이터 쪽에 입문을 도울 수 있는 이런 성격의 프로그램인데, 이게 커리큘럼을 보면은 대부분 그 data scientist 혹은 데이터 애널리스트가 하는 일이랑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나오고 본인이 조금만 노력을 하면 얼마든지 data scientist까지 노려볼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어, business analytics 프로그램을 졸업해서 뭐 data scientist가 된다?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학과 이름 때문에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도 왠지 data scientist에게 기대되는 스킬이 요구되지 않나 뭐 그런 느낌을 주는데, 사실 job posting을 보면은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아직. 오히려 데이터 애널리스트랑 어느 정도 비슷한 정도다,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데이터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앞에 말씀드렸던 세 개의 포지션이랑은 상당히 구별하기가 쉬운 포지션이에요. 근데 미국에서는 이제 data scientist랑 데이터 엔지니어가 어떻게 다르냐 뭐 이런 질문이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넣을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포함을 했는데, 데이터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role이 명확합니다. 뭐 data scientist나 데이터 애널리스트 혹은 비즈니스 애널리스트가 분석을 할 수 있게끔, 쉽게 할 수 있게끔 그 데이터 관련된 제반 사항을 잘 정리해주는 그런 역할을 보시면 됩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운영하고 관리하는 그런 포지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프로그래밍 스킬 당연히 많이 요구되고, SQL skill은 그 어떤 포지션보다 높은 수준의 SQL skill이 필요하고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해가 깊어야 합니다. 뭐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알디비엠에스나 뭐 Hadoop, 데이터 아키텍처, 데이터 파이프라인, 이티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있어야 데이터 엔지니어 포지션을 수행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설명을 드릴 때 data scientist한테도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해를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가끔 data scientist와 데이터 엔지니어의 차이가 뭐냐 이런 질문이 생기는 것 같거든요. Data scientist한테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부분까지 요구하는 경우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은 회사 경우에 data scientist한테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부분도 좀 요구를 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뭐 예전 회사나 지금 회사나 제가 data scientist로 일하면서 데이터 엔지니어가 해야 될 일에 조금이라도 발 담궈 본 적은 없습니다. 그냥 제가 뭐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이해하는 정도는 어 석사 프로그램 할 때 그때 배웠던 그 지식이 다지 실무에서 그렇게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엄청 관여해서 무슨 일을 해본 적은 없고, Job posting에서도 그게 그렇게 많은 비율을 차지하진 않아요. 굉장히 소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뭐 최근에 한국 recruiter들한테 받았던 job description 중에 한 스타트업 기업이 data scientist 뭐 head level 정도 되는 포지션을 뽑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요구되는 requirement 중에 하나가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해였어요. 그 스타트업 회사는 아직 그 빅데이터 혹은 data science에 대한 그 기반이 거의 없다시피 하고 그걸 초반부터 세팅해줄 사람을 뽑는 것 같았습니다. 그걸 이제 데이터 엔지니어링 쪽과 data science 쪽을 따로 분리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아예 묶어가지고 좀 작은 조직으로 꾸리려다 보니까 그런 job posting이 올라온 것 같은데, 뭐 다른 기업들도 data scientist에게 뭐 데이터베이스 지식을 요구하는 경우는 그런 케이스가 아닐까 하고 추측을 해봅니다. 하지만 data scientist도 분명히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건 맞고요. 많이 알수록 도움은 되죠. 네, 마지막으로 재미 삼아서 연봉 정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연봉 정보가 그렇게 확 오픈되어 있는 사이트가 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에는 그런 것들이 좀 잘 공개가 되어 있거든요. 글래스도어에서 이 네 개의 포지션에 대한 연봉 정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부터 볼게요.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칠십오 케이를 받네요. 그래서 K는 천 단위입니다. 칠십오 케이를 받으면 구천만 원, 구천만 원 정도 연봉을 받고 있고, 다음 데이터 애널리스트를 살펴볼게요. 데이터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육십육 케이, 데이터 애널리스트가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보다 조금 낮게 나왔는데 저도 이 부분이 약간 의아합니다. 보통 데이터 애널리스트가 조금 더 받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어, 평균을 보면 비즈니스 애널리스트가 높네요. 근데 이 비즈니스 애널리스트의 연봉 분포를 보시면 데이터 애널리스트보다는 오른쪽이 좀 더 길죠. 그러니까 고액 연봉자들의 outlier가 좀 더 많다고 보시면 되고, 평, 그래서 평균이 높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median을 찍으면 아마 둘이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다음 data scientist 연봉을 보겠습니다. Data scientist 같은 경우는 백십삼 케이, 어, 백십삼 케이면 일억 삼천, 사천 이 정도 되는 연봉이고요. 아무래도 데이터 애널리스트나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백십 케이, 데이터 사이언티스트보다는 좀 더 낮은데 뭐 경우에 따라서 data scientist 못지않게 많이 받는 데이터 엔지니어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어디까지나 평균값이니까 그냥 참고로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어, 연봉 얘기가 나온 김에 어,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미국 연봉에 관련된 얘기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미국 같은 경우는 회사보다는 포지션 기반으로 연봉이 갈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기업에 입사를 하면 사실 그 어떤 직군에 상관없이 모든 신입사원이 동일한 연봉을 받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같은 회사라도 포지션에 대해서 연봉이 천차만별입니다. 아무래도 비개발 직군보다 개발 직군 쪽이 훨씬 연봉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큰 기업의 비개발 직군보다 작은 기업의 개발 직군이 같은 entry level, 같은 신입사원일지라도 훨씬 연봉을 더 많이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직군과 상관없이 대기업이면 아무래도 중소기업보다 보통 연봉이 훨씬 높은데, 미국은 그런 분위기가 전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회사 이름보다 포지션이 더 중요하다. 저는 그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그럼 질문 있으시거나 앞으로 추가적으로 다뤄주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을 경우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들 때 꼭 참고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는 일단 지금처럼 어떤 정의나 비교, 컨셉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할 거고, 기회가 되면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이라거나 어, 코딩 강의 같은 것들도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